목산 졸음쉼터. 제가 저기 달리니까 속도도 있겠지만은 이 차가 막혀버리죠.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사고가 난다고. 속도를 안 맞춰주고. 본인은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할 거야, 쟤는. 아, 나 100km 달리고 있어 하고. 그럼 뒤에서 오는 차들이 추월을 못 하잖아. 속도계도 중요한데 이 흐름이 중요해. 이렇게 고속도로에서는 흐름 이렇게. 이 친구는 이제 흐름을 안 보는 거고. 놀러 가는 차들 같다, 얘네들 다. 이쪽 동네가 먹거리가 많으니까. 홍천.